엔겔지수, 엔젤계수, 엥겔계수 등으로 불리우는 이것은 독일의 통계학자 에른스트 엥겔이 발표한 법칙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쉽게 말해서 음식비 관련 지출 부분을 뜻하는 것으로 총 가계 소비 지출 중 식료품비의 지출 비율을 나타냅니다. 보통 가계 생활 수준을 측정할 때 이용하곤 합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필수로 지출되는 식료품비, 음식비는 어느 정도까지는 필수로 지출할 수밖에 없습니다. 소득이 많아도 엄청 다이나믹하게 식료품의 소비량이 늘어나거나 하진 않습니다. 또한 일반적으로는 소득이 늘어나면 식비의 비중보다는 교육, 의료, 주거, 사치품 등 다른 비용이 훨씬 늘어나기 때문에 이 엔겔계수는 버는 돈, 소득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점차 감소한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물론 소득이 늘어나면서 이에 비례하여 음식비에도 과도하게 소비를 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만 이런 경우는 차치하도록 합시다. 가계 소비 지출액 삼백만 원, 식료품비 지출액 백만 원인 경우에는 엔겔계수는 약 삼십삼이 되겠습니다. 엔겔계수가 이십 퍼센트 이하면 상류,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는 중류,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는 하류, 오십 퍼센트 이상은 최저생활로 분류됩니다. 따라서 엔겔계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가계의 경제적 여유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엔겔계수가 낮으면 여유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음식을 먹는 것에 투자하는 것을 좋아한다거나 한국의 경우 집에서 배달을 많이 시켜 먹는 일이 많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신뢰하기에는 어렵겠네요. 천팔백이십일 년 독일 동부의 아이스펠트하우젠에서 태어난 독일의 통계학자 에른스트 엥겔은 십구 세기 중반 유럽의 사회적, 경제적 변화에 대해 연구했습니다. 위 참고 자료에서도 확인이 되듯이 코로나 이후 소비 습관은 급격하게 변하고 있어 참고 용도로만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이외에 슈바베 지수, 지니계수 등이 있는데 슈바베 지수는 소비 지출 총액에서 주거비가 차지하는 비율을 뜻하는 것으로 소득 수준이 높아지면 주거비 규모도 커지지만 지출 총액 대비 주거비 비중이 낮아진다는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니계수는 인구 분포와 소득 분포의 관계를 나타내는 수치로 소득 분배의 불평등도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수치가 높을수록 불평등이 심한 상태를 뜻합니다. 나머지 지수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돈 많이 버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